노영기 장로입니다. 사사기 1장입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시니라. 유다가 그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10,000명을 죽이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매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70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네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랐으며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웠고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헤브론의 본 이름은 기럇 아르바였더라. 거기서 나아가서 드비르 주민들을 쳤으니 드비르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한 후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랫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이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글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보내매 그 사람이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므낫세가 벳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스불론은 기드론 주민과 나할롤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아셀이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랍과 악심과 헬바와 아빅과 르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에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이는 그들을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납달리는 벧세메스 주민과 벧아낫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나 벧세메스와 벧아낫 주민들이 그들에게 노역을 하였더라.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결심하고 헤레스산과 아얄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하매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 노역을 하였으며 아모리 족속의 경계는 아그랍빔 비탈의 바위부터 위쪽이었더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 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오늘 함께 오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장 19절부터 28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9절부터 28절 중에 26절부터 28절까지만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아멘. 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2년 한 해의 시작을 요한복음으로 시작합니다. 올 한 해로 말씀으로 승리하는 한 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구약의 말라기 선지자 이후 400년 동안 이스라엘에는 뚜렷한 하나님의 계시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이스라엘은 계속적으로 이방 민족의 지배를 받으면서 백성들 사이에서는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에 대한 열망이 더욱 싹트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 와중에 지금 본문을 보시면 세례 요한이 혜성처럼 등장하여서 회개의 세례를 베풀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개의 세례를 베풀자 백성들은 그에게로 몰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 중에는 세례 요한을 구약에 약속한 메시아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게 생겨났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시대적인 배경을 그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9절 말씀 보면 유대인들은 제사장과 레위인을 보내어서 세례 요한의 신분에 대해서 알아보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유대인의 이 질문에 20절 말씀을 보면 세례 요한은 자신을 무엇이라고 밝히고 있습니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메시아가 아니다. 라고 분명하고 확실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에서도 언급했듯이요, 세례 요한이 회개를 외치며 세례를 베풀자 유대인들은 요한이 혹시 메시아가 아닐까, 구약에서 말씀하는 그 예수가 아닐까 하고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광야로 모여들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세례 요한은 스타덤에 오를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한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도 그를 평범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 보낸 사자로 인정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세례 요한이 자신의 신분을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고 또한 메시아로 위장한다 해도 전혀 의심한 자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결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메시아로 떠받들고 자신을 따르는 자들에게 자신은 그리스도가 아님을, 자신은 메시아가 아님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든 사람의 마음에는요, 자신이 높아지려고 하는 그런 마음, 그런 교만의 욕망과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도 자신이 사람인지라 이러한 교만된 그런 마음과 욕망이 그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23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에 불과하다 라고 하면서 그 모든 유혹을 극복하고 자기에게 주신 사명에 충실하였습니다. 주 안의 사랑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례 요한의 이러한 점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사람을 포함한 모든 그런 자들에게는 자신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사명과 하나님께 주신 그러한 역할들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 사명과 그 역할에 충실하는 것, 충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사건을 알고 있습니다. 선악과 사건, 무엇 때문에 일어났습니까? 피조물에 불과한 이 아담과 하와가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과 사명을 알지 못한 채 자신이 신처럼 되고 싶은 이러한 교만과 욕망 때문에 그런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렇지만 인간이 자신을 우상화하고 신격화한다고 해서요, 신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큰 죄악을 낳게 마련입니다. 성경에 이러한 인물이 또 한 명 등장합니다. 그가 누굽니까? 바로 사도행전 12장에 나오는 헤롯입니다. 이 헤롯은 자신을 신격화해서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고 자기 자신으로, 자기 스스로 취했다가 주의 사자가 침으로 죽고 말았습니다.
그렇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본분과 우리의 지위를 분명히 알아서 분량 밖의 자랑을 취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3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뭐라고 말합니까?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또한 고린도후서 10장 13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눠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이 경계를 넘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부단히 점검하고 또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자기 자신의 실상과 지위를 분명히 알 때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주 앞에서 겸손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27절 말씀 보면 세례 요한은 예수와 자기 자신을 비교하면서 자신은 그분의 신들매 매기도 감당치 못할 자다라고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당시에 이 신들매를 푸는 것, 이것은 종들의 몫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의 이 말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기에도 충분치 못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입니다. 참으로 겸손한 고백 아닙니까? 이러한 고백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세례 요한의 이 고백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어떠한 태도를 취해야 되는지 우리는 분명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될 수 없음을 분명하게 먼저 기억을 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될 자격도 갖추지 못한 존재임을 먼저 우리는 인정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17절 말씀 보면 성경은 우리가 이전에 우리의 신분이 죄의 신분, 죄의 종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에베소서 2장 말씀을 보면 우리가 본질상 어떤 자녀라 가르칩니까? 본질상 진노의 자녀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분이 종의 이 죄의 종이었으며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기 때문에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이 무엇뿐입니까? 바로 영원한 형벌뿐이었습니다.
소망이 없는 자, 희망이 없던 그런 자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실상입니다. 세례 요한은 이러한 실상을 바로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 앞에서 자기를 낮추고 겸손하게 처신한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의 실상을 이해하고 자신을 돌아보는 자는 주님 앞에서 교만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앞에서 자신의 공로를, 자신의 선함을 내세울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의 선한 것과 공로로 설 수 없는 죄인임을 분명하게 인식해야 합니다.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요, 우리가 특별한 공로나 의가 있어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처럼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스스로 자기 자신을 높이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자기 자신을 낮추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이 구원을 받아서 주의 일을 하게 된 것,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내가 오늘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예배자를 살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임을 알아서 겸손하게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성도의 마땅한 태도입니다. 혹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중에 우리가 어떠한 직분을 받기에 충분한 자격이 있다고 자기 자신을 생각하는 자들 있습니까? 그러한 자는요, 은혜를 모르는 자들입니다. 원하고 소망합니다. 정말로 은혜를 모르는 자가 아니라 은혜를 분명히 아는 자, 그로 말미암아 자기 자신을 높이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낮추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례 요한은 백성들로부터 절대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자기의 실상과 지위를 분명히 알고 그것을 넘어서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길을 예비하는 임무에만 충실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세례 요한처럼 주님의 복음만을 전하고 오직 그분만을 높이면서 살고 계십니까?
혹 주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자로 오늘날 살고 있지는 혹시 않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자신을 낮추고 주님의 영광을 가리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높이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인정을 받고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다 할지라도 주님의 일꾼으로서 주연으로서의 본분을 넘어서는 자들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직 주님을 높이고 그분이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에 충실하여 충성된 일꾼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충성된 일꾼으로 주님께 인정을 받고 오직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만 올려보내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2022년 하나의 첫 시작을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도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과 함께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처럼 모든 인간에게 맡기신 사명과 역할이 분명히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세례 요한처럼 겸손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분을 분명히 알고 주연이 아닐지라도 빛나는 조연으로서 주님만을 높이는 충성된 일꾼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